무엇이 진실인가? 우리는 욕망에 숨겨진 진실을 봐야 합니다. 너무 많은 정보가 있고 여기에 어떠한 의견이 담겨져 있지 않는 진실은 거기에 반해서 너무나 한정적일 것 같습니다. SNS에 보이는 수많은 부자들과 능력자, 비율깡패, 미남 미녀들, 사치품들 중 과연 보통 사람이 인정할 수 있는 모습은 과연 얼마만큼 될까요? 우리가 숨쉬고 생활하는 이곳에는 SNS만큼 그런 사람들이 없습니다. 거의 만나기가 드물 것 같습니다. 비율 좋고 길고 몸 좋고 미남 미녀의 능력자의 부자들, 명품과 고급 차량을 타고 생활을 즐기시는 분, 이런 조건을 가지신 분들이 여러분들 주위에 있으신가요? 이 조건이면 몸이 자산이신 연예계 에이스들에는 가능하겠죠. 그 외에는 이 조건을 달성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SNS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정도면 TV 스타가 돼도 충분할 사람들인데 이상하게 거기에는 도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욕망에 숨겨진 진실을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능력자들은 생각보다 자신들에게 몸에 투자할 시간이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자산을 벌고 유지할 수 있다면 그 영역대의 사치품이나 행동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영역대 사회에 살고 있다면 창피한 일이겠죠. 자, 생각해 봅시다. 우리 같은 사람들도 맨날 자랑만 하면 자존감이 높아지고 인정받을까요? 오히려 반대일 것 같죠. 마음속의 결핍의 아이콘이 되겠죠. 여러분, 이런 공간에 자신을 오픈하고 자랑질을 한다면 이건 어떠한 욕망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진짜 나를 오픈한다고 이건 문제가 생기겠죠. 저라도 욕망으로 덮인 나를 오픈한다고 한다면 욕망으로 만들어진 또 다른 나를 오픈하겠죠. 진짜 나를 오픈하면 여기에 내가 진짜가 아니란 걸 알려주기 때문에 숨기겠죠. 어플이나 툴로 나의 얼굴과 비율을 아무리 거짓으로 만들어도 진짜 지인들에겐 웃음거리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진짜 자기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짜 나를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더 아픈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해야 나를 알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현실에서는 현실을 지극히 불만인 사람들이죠. 보통 사람이 고급차를 자랑합니다. 인터넷상에서는 와 멋지다 그럴 수 있지만 이 사람이 정상적인 경제적 활동이라면 감가가 좀 된 중고차거나 할부금이 잔뜩 밀려진 부채의 상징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소나타 샀다고 인스타 등의 자랑을 잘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 경제적인 면에서 보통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일상 자동차라고 생각하며 아무 생각 없이 타고 다닙니다. 내가 내 능력에서 높을수록 더 자랑을 많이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영역대가 아니기 때문이죠. 아주 고가의 사치품이 아니면 주로 대중적인 명품을 사는 사람들이 중산층이 절대적이라고 합니다. 중산층이 상류층이길 보이는 사치품을 구입하는 게 절대적 비율을 차지한다는 거죠. 한 사람이 구입하는 수량 작지만 구입하는 사람이 많아서 상당한 비율을 지니고 있는 것이죠. 딱 중산층이 사기 좋은 대중적인 명품 가격 안에서 말이죠. SNS상에서 나오는 그런 절대적 기준에 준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없는데 사이버 세상에만 넘쳐납니다. 우리가 실제로 모르는 잘 모르는 사람이니 진실을 알 수가 없죠.
여수 가족여행 때였습니다. 장소는 나름 유명한 풀빌라였습니다. 거기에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가족 단위 놀러오는 진짜 놀러온 사람들과 물놀이는 안하고 자기들끼리 수영복만 갈아입고 사진만 찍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SNS에는 뭐 재미있게 놀았다고 적어놓고 있겠죠. 남들 못 놀게 그림 이쁜 곳에서 계속 자기들끼리 이쁘다고 말하면서 패션쇼 하는 애들이더군요. 몸매 얼굴은 이쁜지 모르겠고 수영복만 야합니다. 몸매 얼굴은 다 보정하는데 수영복 디자인은 보정이 안 되니 수영복 착용도 아니고 수영복 디자인만 동일합니다. 여러분, 재미라는 건 남들에게 보여주려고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즐기고 만족하는 게 재미라는 것입니다. 거짓으로 만들어진 세상, 욕망에 가려진 진실로 세상을 바라봅시다.